Dreaming of a house I can keep empty to match my mood, but also to be always open for discovery. White walls, keep 'em bare this time, don't bother sewing curtains for the windows. If the sunlight wants to meet me, who am I to turn him out?
진입로에 있는 거 그냥 다 뽑아버려. 좀 큰 거, 너무 짜잘한 거는 놔둬. 그냥 한번 풀약하게. 뽑히는 애들만 다 뽑아버려. <laughs> 조심해. 손으로 되는 거 그냥. 어우, 대망주.
갈퀴나무들이 또 퍼지기 시작하네. 허벌냉면.
예, 예.
허벌냉면 지나서 거기는 애들도 몇 번 갔다 오고 온 거지.
예, 지나서. 그렇지? 지금 노래자랑 나와서, 예, 예.
전국 노래자랑?
그거, 저기 손영이가 하다가 바꿔버렸대.
남희석.
남희석이, 남희석하고.
남희석이 보령 사람이잖아요.
예, 그렇지.
저쪽 웅천에인가? 집이?
예, 옹천 저기, 옛날이 목욕탕이었지.
옛날 목욕. 지금도 그 자리가 있어요?
다리는 있는지 목욕탕 안 되나 보대. 딴 사람이야.
목욕탕 안 할 거 아니에요?
그 집이 아니야. 그 집은 대천이로 이사 갔어. 소매자 아버지는.
아, 그 집 자리는 계속 있고?
예. 소매자 아버지는 이사 가고 그 집은 있지.
아우, 아, 미끄러. 이게 왜 해삼초지? 해삼처럼 미끌미끌해서 그런가? 이걸 해삼초라고 불렀어요? 이 미끄러워가지고 미끌미끌 샴푸 같아. 미끄러져. 비누 같아, 비누.
저기 줄거리가 빨간 거 없는 건 초지랭이고 빨간 줄 친 거는 해삼.
미끄러워서 잡히지가 않아. 낫으로 벼버려야 되나?
이거 그냥
에이, 너무 커.
어휴, 어휴.
괴물이다, 괴물.
꽃갱이 있으면 꽃갱이를 살살 쪄서 잘라버려야지. 뿌리를.
어우, 꿈쩍도 않네.
어휴, 어휴. 꼼짝도 않지. 꼼짝도 않지.
야, 연해가지고 미나리처럼 잘리긴 잘 잘리는데 쓰레기가 엄청 나오네.
그래요. 하나 좋아.
어우, 미끌거려. 이거 된장국도 끓여 먹는다고 하는데, 예, 근데 미끌거려서 호불호가 있대요.
이거? 방금 꼈어, 이것도. 아이, 뿌리만 남으면. 이제 뿌리만 남으면,
근데 이 안으로 뿌리가 엄청 많아.
인심에 그것 나오면 돈이고.
힘은 안 드는데,
아주 재밌게 벼지네, 벼지는 거.
예.
뭐 그것도 재미요. 사는 게 별거 아니야. 솜솜아, 아이고 애타 죽겠네. 내다 보면은 차가 없어. 그러면 아이고 갔다. 갔다 그러고서는 되게 허전이고. 그냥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그게 재미인가 봐. 너 좀 쉬어. 어.
들어가세요. 친구 간의 합동 요리인가요?
물은 얼마큼 넣어야 돼?
솜솜이는 심심하구만.
응. 전 바삭하게 붙이는 마냥.
응. 조사버려.
완전 조사버리네. 누굴 그렇게 조사하는 거야?
고추를 조사버려요.
거의
아, 고추를
청양고추.
액체화시키고 있어.
조사하고 있었어? 나노화되고 있네.
씹을 게 없게.
네, 정체를 감춰버려.
삼룡, 놀러 왔어?
가방도 찍을게. 기다려봐.
그러니까 선물을 한 개씩만 갖고 오라고.
<laughs>
여러 개를 갖고 오니까 순서가 뒤작거리잖아. 이거 뭐가 이렇게 많아?
우와,
이게 멀리랑 어울릴 것 같았다고? 한번 보자.
네.
이거 tea light네?
우와,
Tea light candle,
우와.
엽서, 성냥, 이런 거 성냥으로 켜야 제맛이지.
음,
맞아.
Tea light는.
제맛.
우와, 뭐지?
이게 아로마 오일인가 봐. 이게.
우후.
로즈마리향.
아, 향이 두 개구나.
음,
라벤더.
라벤더, 로즈마리 두 가지 향을 초에다 태우면서 냄새 맡는 건가 봐.
우와.
너무 고급진데 우리에 비해.
음.
그리고 여기 이게 휴지도 넣어.
그런데 감성? <laughs>
우와.
우와,
오.
우와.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음, 음, 음,
밑에다 켜고 위에서 녹이고, 그치?
음. 아, 물을 조금 담고.
근데 여기 뭐가 또 있어.
음, 그래?
뭐가 이렇게 많지?
구성이 알차네.
음,
구성이 아주 실하네.
이건 뭐지?
음.
이거를 여기 넣, 응,
그렇게 가습, 오일 가습이 되는 거네.
아, 그리고 이걸 불을 켜고 여기에 물을 담고 거기다 오일 몇 방울.
여기다 물을 담고, 응,
음,
아, 그럼 이거 하나가 다 타는
예쁘겠죠?
참 잘 오겠다.
정도까지 이거를 향을 즐기는 거네?
네,
우와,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진짜 이쁘긴 이쁘다.
귀여워.
해볼까?
네.
음.
무슨 향부터 할 거야?
로즈마리.
로즈마리? 솜솜이 관심 갔네?
냄새 완전 좋아.
온도가 높아질수록 향이 진해지겠지.
귀엽다.
약간 초멍도 하게 되네. 밤에 켜놓으면 그렇겠다.
근데 뭔가 비 오는 날에 키는 게 뭔가 잘 어울려.
초멍, 코멍.
마음에 들었어. 좋아, 선물을 요 정도로 하면 돼. 알았어? <laughs> 자, 다음 선물.
그건 뭐야? 그 다음 선물.
뽑아가지고.
가방?
가방이요.
보자.
이 보라카이 느낌의 도마뱀 키링과
가방 뭔가 이국적이야. 패턴이.
가방 패턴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를 우리를 주려고 굳이 돈을 써서 사가지고 오다니.
아니.
그러니까 여기 태그도 안 뗐어요.
우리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이걸. 그러니까
<laughs> 가격 태그.
아, 그래?
여기 짠!
우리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쇼핑을 해서 갖고 오는 선물이라니.
아주 비싼 가격까지 딱 보입니다. 그리고
자, 이건 내 거, 내 가방.
아니, 택을 안 뗀 거는, 야, 택은 무리한
오빠 거도 빠짐없이 태그. <laughs>
얼마치를 사왔는지 바로 보여주고
거지.
오빠께 저거보다 5,000원 싸요.
있어.
짠.
민트 사우루스.
용이라서 공룡.
<laughs>
공룡과 짠.
어디 여행 갈 때 잘 메고 다닐게.
색깔 예뻐요.
이 나염이 이쁘게 됐어. 또 있어요?
티셔츠, 커플 티셔츠까지.
냥냥 티셔츠.
여기도 태그가 있는데요. 여긴 가격은 안 써있네요.
가격을 안 했어. 고양이.
냥냥 티셔츠, 오빠 티셔츠까지.
오,
냥냥 패밀리 티셔츠.
프린트는 똑같은 건가?
네.
좀 다른가? 아, 똑같네.
브랜드 똑같은데 색깔이 다르지? 근데 오빠가 맞을지는 모르겠다는 거.
맞을 거.
<laughs> 맞을 거.
맞을 거.
고마워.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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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이차는? 보이차, 보이차.
또 없어요, 또.
또, 선물 또,
또 있어,
또 없어, 없어,
또 줘,
보이차.
없어.
또. 자, 이 정도의 조공을 바쳤으니 하룻밤 묵어가도록 하게.
<laughs> 개이득이다.
<laughs> 멀린 아무나 허락하지 않아.
개이득.
다음 조공은 2달 뒤로 할게.
핵이득. 아니, 이 안에 들어있는 거 빼먹고 싶어.
소리가 맑아.
귀여워.
이 까고 난 뚜껑을 버리기에 좀 아까워.
응.
응. 소리 근데 귀여워.
그런 앙증맞아.
비가 하루 종일 오네. 아, 진짜 오늘 풀 많이 뽑으려고 했는데.
근데 오늘로 인해서 풀이 더 많이 나겠네.
더 많이 자라지 이제.
응.
다음 주에 오면은 거의 해치고 다녀야 돼.
응. 낫으로 벤 다음에 물 뽑아야 돼.
다음 주에 왔더니 정글돼 있는 거 아니야?
정글돼 있을 거야.
이미 정글인데.
편의점에 역시.
아, 게스트라 색이 있구나.
응.
You're not the way you were, and it's not the way it has been.
솜솜이 안고 있어야지.
약간.
The freedom in your eyes telling me there's no pretending.
솜솜, 솜솜. 아무도 널 신경 안 써서 외로웠어?
Say what's on your mind.
그 친구는 지금 요리하고 쿠키 만들고 있어.
Please make me understand
응.
아이고, 지금도 운동을 5시간 넘게.
맞아요.
what's on your mind.
형님 오셨어요?
아직 안 왔네.
왜 아직도 안 와?
And I'll sadly walk away.
몰라. 너무 너무 일어요?
I'll sadly walk.
우리가 23번이지? 오빠 왕년에 삽질 좀 했잖아. 어?
삽질을 평생을 했지.
평생 삽질했는데 한번 해봐. 여기 돈 한 평당 1,000만 원짜리 텃밭 생겼는데. 우리 아파트로 따지면 이거 평당 1,000만 원이 넘어. 이런 거는 껌 아니야, 껌. 그치 아빠? 이런 삽질은. 현직에서 할 때는 완전 돌바닥 아니야?
자갈밭이 자갈.
자갈밭이 안 들어가잖아, 삽이. 늙어서 못 하겠어? 나 바톤 터치. 이랬으니까 또 맛있는 거 사줘야겠네. 품싹으로. 발로 여기 구탱이를 밟아봐. 하나, 둘, 하나, 둘.
아, 됐다.
이거 우리 멀리에 있는 그 정도 크기 되겠다. 밭 크기, 그치? 이제 해놨으니까 뭐 심을지 기획을 해봐야지. 아빠 뭐 심을까?
나는 관심 없어.
관심 없어? 갑시다. 가. 일꾼들 밥 줘야지.
난 몰랐어. 처음 봐. 너무 안타깝더라고.
찍어주세요.
아니고
예?
감사합니다.
요거 요만큼 먹었어.
뼈 없는 닭발.
잘 먹었는데. 나 잘 알잖아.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갔더니만 얘가 잘못이요. 봐봐, 물이 샜잖아 이렇게. 근데 오래됐잖아 이게 생 게.
음,
아빠 이거 닭발은 몇십 년 만에 드셔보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여기다가 다이를 해놔서 몰랐던 거야 물 새는지를.
숯불향. 이거 먹어야지.
다이 원래 다이가 있었잖아.
맵지?
예, 예.
안 매워?
많이 안 맵다.
여기서 온수기가 세가지고
먹을만이야? <laughs> 매워?
오늘 봐봐봐요.
이거 찍어 드세요.
여기
안 매워. 맛있네. 쫀득쫀득하네. 아빠 좋아할 것 같은데? 드셔봐.
아, 된장이 조선 된장인데 이거?
집을 만든 거예요.
괜찮아요?
미안 2층하고
목요일날,
목요일?
3층하고 다 끝냈어.
목요일까지 그냥 예약이 꽉 찼어.
물 샌 거.
뭐가 아빠?
어, 내일 또.
아, 아빠 식사 예약이 목요일까지 꽉 찼어? 비 거의 끝쳤네. 많이들 심었네. 많이들 심었어. 저 비둘기가 뭐 먹으러 왔다. 뭐 씨앗 주워 먹나? 이게 대파야. 지금 심어놓으면 나중에 커지는 거야. 다음 주 월화만 돼도 좀 자라있을 것 같은데? 노을이 멋지네.